토트넘의 공격은 해리 케인과 손흥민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상황에서 콘테 감독이 공격 옵션을 더욱 확대시키고 있습니다. 데얀 클루셉스키, 히샬리송, 단주마 등의 연이은 순서 영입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폼이 지난 시즌 이십삼 골로 프리미어리그 골든부츠 수상 상황과 다르게 현재 리그 사 골만을 기록하고 있는 가운데 토트넘의 공격수 링크는 일월 이적 시장을 넘어 이어지고 있죠. 알려진 바에 따르면 토트넘은 오는 여름 이적 시장에서 프랑스 출신 뉴캐슬 윙어 알랑 생 막시맹을 노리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더 이브이알아이티에이치아이엔지 아이에스 블랙 앤드 화이트 팟캐스트에 출연한 한 기자는 토트넘이 여름 이적 시장에서 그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을 확실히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생 막시맹은 프리미어리그를 대표하는 드리블러로서 화려한 발기술과 안정적인 밸런스로 상대 수비수를 흔들고 돌파를 시도하는 플레이를 즐겨합니다. 이 같은 활동은 특히 케인의 공격 위협을 더욱 높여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토트넘의 직접적인 경쟁자를 약화시킬 것으로도 전망되는데요. 실제 뉴캐슬은 리그 오 위 토트넘보다 승점 세 점 앞선 삼 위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생막시맹은 이번 시즌 부상으로 팔 경기를 결장했지만 리그 십이 경기에 출전했고 이번 시즌 한 번 득점하고 세 번 어시스트에 성공했습니다.